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을 키자마자 바로 이렇게 틀밭을 비췄습니다. 저희 성악가의 텃밭 놀이터에 제가 만든 올해 십일월부터 이렇게 원래 이, 뭐 있긴 있었는데 다시 이렇게 단장을 한 틀밭의 모양입니다. 자, 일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이제 지금 나-, 흙은 없지만 나중에 이제 흙을 좀 채워가지고, 흙이라고 하면 이제 가벼운 상토 같은 거를, 예, 상토가 얼마 안 비싸니까 그 채워가지고 이렇게 할, 할 이제 예정인데, 지금 이제 화초들이 심어져 있어요. 근데 화초는 조만간 이제 봄 정도 되면은 다 몰아가지고 한 곳에다만 딱 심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나무와 이렇게 다른 같이 공존할 수 있는 틀밭이에요. 이게 여기도 나무와 측백나무가 같이 있죠. 여기도 틀밭. 틀밭, 이렇게 틀밭은 <coughs> 여러 형태가 있는데 나무로도 틀을 만들 수가 있고, 이게 조적벽돌이라 그래요. 조적벽돌을 이렇게 그냥 둘러가지고 하면 틀밭이죠 뭐. 근데 여기는 어쨌든 뭐 그냥 밭의 어떤 상황에다가 경계만 이렇게 보루 저기 봐 조적벽돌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그냥 거의 맨 밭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하나의 틀을 만들어서 벽돌로, 벽돌이 됐든 뭐가 됐든 틀을 했기 때문에 그냥 틀밭이라고 명칭을 하는 거고, 자, 진짜 틀밭은 이런 거죠. 자, 틀밭을 만들 때는 여러 가지 재료가 쓰인다고 했는데, 저는 이, 아, 여기 몇 센치인지 모르겠는데 제일 싼 벽돌이에요. 벽돌 중에서 콘크리트 시멘트 블럭 중에서 폭이 이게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높이는 뭐, 높이는 다 규격이 똑같은 것 같아요. 네, 한 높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래나? 아, 십, 십팔 센티미터 정도? 네, 그 정도의 이제 벽, 그 조적 벽돌인데 가격은 얼마 안 됐어요. 진짜 싸요, 싸. 그래가지고 틀밭을 만들 때는 이 높이도 딱 좋고, 이제 방부목으로 할 경우에는 이걸 또 자르고 재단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피스로 받고, 여기는 옆에를 방부목으로 제가 이렇게 했는데, 또 이쪽은 콘크리트 블럭으로 이렇게 했는데, 여기 있던 걸 빼가지고 저쪽에다 이제 <laughs> 사용을 했기 때문에, 네, 어쨌든 이렇게 틀을 가둬 놓을 수 있는 어떤 상황만 되면은 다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가급적이면 돈 안 들이시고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요게 이제 방부목으로만 한 틀이죠. 네, 높이가 딱 이게 방부목이 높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예. 그래서 근데 요거는 어쨌든 유한한 성격이 있잖아요. 콘크리트 블럭은 그런 게 없어요. 여기는 이제 밑에는 콘크리트블럭 해놓고 위에는 그냥 예쁘게 이런 식으로 해서 공간에 어쨌든 활용을 최대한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 기역자로 큰 밭을 완성했고, 여기는 이제 농지인데 주차장을 같이 겸할 수 있는 그 틀밭으로 보이게끔 일단 제가 약간 위장을 한 거예요. <laughs> 한도 농지법 작년에, 아 올해인가? 팔월 올해구나. 그게 엄청 시끄러웠잖아요. 그래서 저도 겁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래서 이제 차도 댈 수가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누가 뭐라 그러면 뭐 여기 틀밭이고 밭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명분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안에 들어와 보면은 이렇게 벽돌로 그냥 자연 벽돌, 자연 돌이죠. 돌멩이, 돌멩이로 이렇게 틀을 해서 이렇게 흙을 해가지고 이것도 틀밭의 일종이죠 뭐. <coughs> 보기가 좀 자연스럽고 좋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틀밭이 요런 것들이 막 쪼가리 그냥 그냥 지붕 함석 그냥 이게 남은 거, 그 다음에 이게 그 부자재들, 조립식 그 건물 질 때 쓰는 부자재인데 이런 거 코너 유바 이런 걸로 그냥 어쨌든 막기만 하면 되니까. 여기 곰치밭인데, 그리고 가장자리는 이제 방부목으로 했습니다. 방부목도 막 이게 잘라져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걸 그냥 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네, 요거는 뭐 그냥 파리테에서 나온 것도 되기도 하고, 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의 틀밭을 또 만들면 되는 거니까, 네, 이런 종류의 틀밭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상추밭에서 쓴 이런 통, 상자 틀로 만든 틀밭, 이건 엄청 길죠. 거의 한 육 미터의 길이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네, 이런 것도 하여간 어떤 분들은 또 이제 목욕탕 욕조로 하시는 분도 있어요. 서울 같은 데서는. 예. 그리고 이제 이런 통도 하나의 틀밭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틀 안에다 딱 가다 놓고 흙으로. 근데 이제 틀밭의 장점은 뭐냐면은 그 거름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 유실 셀 필, 세, 세지가 않지, 않으니까 다 갇혀 있으니까 적은 양의 효율을 가지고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영양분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 물 줄 때도 좋고. 네. 근데 장점이라면 뿌리를 깊이 못 내릴 수 있는 장, 단점도 있는데, 이렇게 땅에다가 직접 심은 포도나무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더 풍성하게 크게 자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제가 보니까 틀밭에다 심어도, 틀통에다 심어도 충분하더라고요. 이게 더 잘 자라는 것도 있어요. 네. 그거는 이제 뭐 알 수가 없는 거죠. 네. 자, 그래가지고 이게 밭을 뭐든지 다 여기도 앵두나무 세 줄을 심었는데 다 틀, 상자 틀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일단은 나무 같은 경우는 배수가 관건입니다. 여기가 배수가 좀 안 되는 지역인데 여기다 이렇게 심어 놓음으로써 배수를 아주 유, 뭐 유, 뭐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어떤, 그래서 앵두나무도 잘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여기도 이제 하나의 이제 배수 공간에 옆에 있는 나무들인데, 여기도 이제 이렇게 시멘트 블럭을 쭉 쌓아가지고 이렇게 나무를 올려 심었습니다. 네. 배수를 위해서. 그래서 아주 산딸기도 많이 열렸어요. 그때 왕산딸기도, 보리수도 이렇게. 아, 그래서 아주 그냥 <laughs> 보리수도 지금 겨울인데 제가 보기엔 상당히 자랐어요, 지금. 와, 어떻게 겨울에도 이렇게 나무들이 많이 자라는구나 하는 사실 <laughs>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이것도 대가 엄청 굵어졌어요. 체리나무인데. 예. 얇은 걸 사왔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왕겨도 깔아주고 이렇게 하면은 하여간 잘 자랍니다, 아주. 밤나무는 이렇게 땅에다 그냥 심, 왜냐면 밤나무는 아시지만 엄청나게 큰 것들이잖아요, 이런 건. 엄청 자라니까. 감나무도 마찬가지. 요 감나무도 요게 틀통인데, 여기 아시죠? 이게 오수관, 그거를 공사에서 자른 거예요. 그 밑에가 이게 뚫려 있어요. 실질적으로 땅하고 맞닿아 있는 거죠, 감나무도. 네, 감나무도 아주 많이 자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 성악가의 텃밭 놀이터는 이렇게 음, 이런 밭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틀에다가 작물들을 심어서 키우고 있습니다. 네. 이제 나중에 그 이 왕산딸기 저희 농장인데, 제가 이제 명칭을 완전 바꿨어요. 왕산딸기 농장에 블루베리가 저기 좀 있는데, 아, 이제 이게 여러분들 아시지만 여름 되면은 풀이 어마어마하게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비닐도 의미가 없어요. 처음에는 지금 제가 이렇게 비닐 했는데 다 이제 벗겨낼 건데, 이제 풀이 자라면은 빨리빨리 제초 작업하기 쉬운 어떤 구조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때가 되면은 이제 풀이 자라면 제초기로 이렇게 쉽게 돌릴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주 배수로 잘 파놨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비닐로 이제 다 거는 풀이 많이 자라겠죠. 그때 그때마다 풀도 베어가지고 또 거름으로 활용이 되는 거겠죠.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사과나무도 보시면은 제가 저기 배수가 안 되는 저 골창에서 잘 자라, 자라다가 일로 옮기고 나서 불과 이제 한 달 조금 넘어서부터 엄청나게 굵어졌어요. 나무도. 한 달은 좀, 좀 과장이고 한 두세 달 된 거나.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좋, 지금 아주 그냥 나무 상태가 되게 실하게 건강하게 지금 바뀌었다라는 거. 네.
또 포도나무도 얘도 죽었다 살아났는데 얘도 여기 통에다 갖고 나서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 봄에 심었던 이 비싸게 사만 원 거의 가까이 주고 산 일 세대 달의 결실주인데 이게 죽었어요. 근데 죽었는지 알고 방치했더니 다시 또 싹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틀에다 이걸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저 밑에는 저거 사과나무 심고 위에는 여기다 이렇게 일 세대 아래 여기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아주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자, 뭐 블루베리, 저 왕산딸기나무 한 그루를 여기 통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다른 애들보다 좀 실해요, 얘가. 보시면 알겠지만 다른 애들보다 더 뭐야, 다 비슷한 시기에 심었던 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통이 이게 얼마나 우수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작물을 키우기에. 네. 자, 그리고 이제 뭐 저의 뭐 야심작이라고 할까나? 저의 이제, 저희 이제 그 밭에 아, 최고의 그 비교할 수 없는 어떤 이 실내 하우스. 자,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은 <coughs> 틀에다가 이게 방부목 틀에다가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네, 상추들이 지금 좀, 좀 날씨가 오늘 좀 꿀, 뭐야, 꿀꿀한 날씨의 느낌이 있는데, 네, 여기도 상자 틀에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재배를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약간 좀 더딘 것도 있어요. 추우니까 약간. 근데 어쨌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작물들이 지금 이런 틀 속에서 이게 일단 또 관리하기가 쉽잖아요. 이게 허, 뭐 풀 뽑을 때도 편안하고, 그리고 풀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와요. 뭐 아시지만 씨를 통해서 날라오잖아요, 풀들이. 하우스 안에는 거의 풀이 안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생기긴 하-, 해도 거의 안 생깁니다. 자, 어쨌든 이런 소재들을 농막에서는 주말 농장에서는 잘 이용하시면은 정말 이게, 음, 편안하게 농사를 짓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뭐 농사 크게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뭐 해당 사항이 아닐 수도 있는데, 저처럼 백 평에서 조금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정말 이 작은 농지에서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밭을 경, 이게 갈고 막 해가지고 멀칭을 하고 비닐 씌우고 이런 거는 너무 힘들어요. 저도 지금 막 사십 대 중반인데, 야, 이렇게 젊은 농부인데도 이렇게 힘든데 허리도 아프고. 근데 이런 시스템을 한번 딱 구축을 해놓으면은 정말 농사 짓기가 재미있고 편안할 것 같아요, 앞으로. 저도 이번에 처음 이렇게 실내에다가는 이렇게 해봤는데, 예, 정말 편안하고 쉬울 것 같습니다. 뭐 물 줄 때도 편안하고, 예. 이제 다만 이제 뭐가 있냐면은, 음, 이게 하우스 안에다가 이걸 이게 또 온실을 이렇게 활대를 이용해서 하긴 했지만, 요거는 이제 활대가 필요 없이 그냥 이 높이에서 그냥 작물들이 자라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욕조나 이런 틀, 통 같은 거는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활대 역할을 같이 해주면서, 그러니까 약간 흙을 좀 더 낮게 심어도 돼요. 네. 그럼 훨씬 작물이 자라도, 네. 나중에 뭐 요런 것들은 뚜껑을 달아서 아스테, 뭐 손재주 좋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뭐든지 건강과 의욕이 허락되는 <laughs> 거는 각자마다 다 다르니까, 예, 그렇게 해서 각자들 어떻게 하는 양만큼 꾸미시고, 일부러 다 좋은 걸로 재료로 해서 갖추고 이렇게 하면은 돈도 들고 이렇게 좀 약간 좀 번거로워지는 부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언제든지 또 농장은 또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다 보면 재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또 바꿀 때가 또 되면 또 바꿔야 하잖아요. 네. 제가 또 어저께 이렇게 여기도 이제 틀이에요. 틀. 아, 요것도 설명해. 여기도 디귿자 틀인데 지금은 화목이 쌓여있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정신이 없는데, 여기가 원래 이제 상추 정말 잘 됐어요. 여기 도라지, 여긴 더덕도 심고 더덕도 잘 됐는데 다 캐먹었고, 하여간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어저께 이제 상추를 저기 뭐야 이게 작년에 심었던 것들인데 싹이 아직 살아있어 가지고 일레 실내로 갖고 와봤어요. 그래서 실내에다가 옮겨 심었는데 재활용하는 거야, 재활용. 그리고 달래, 달래를 마트에서 샀는데 아내가 버리라고 해가지고 물이, 근데 뿌리가 좀 생긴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오, 옮겨서 심었는데 오, 잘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또 이렇게 실내 하우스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 온도가 중요하거든요. 지금 현재 온도는 이 열 평 정도의 공간의 하우스인데, 여기는 아, 열 평은 아니고 어, 사 미터에 사 미터, 팔 미터에 사 미터니까 사, 팔이 삼십이, 삼십이 제곱미터니까 이거 하여간 면적 환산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농막이 거의 십구, 십구 제곱미터인가? 삼십육, 삼십육에 십팔이니까 삼십육 컨테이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두 배니까 열 평 정도 해도 되겠네. 열 평 조금 안 되겠네. 그러니까 공간이 넓다 보니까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 에너지 효율이. 왜냐면 이게 좀 공간이 크다 보니까 그 온실의 느낌이 약간 약하긴 해요. 그래서 이 안에서도 아주 추울 때는 다음 주부터는 또 엄청 추워진대요. 또 영하 십삼 도까지 내려간다니까. 이불 덮어주고 비닐로가 하나가 더 있으면은 이중으로 덮어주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확실하게 이게 크는 모양도 다르고, 네, 성장하는 속도도 확실히 틀려요. 이게 열이 되게 중요해요. 온도가. 네. 그래서 이렇게 화목도 제가 이렇게 해놓긴 했지만, 아휴, 이걸 뭐 맨날 필 수도 없고 그냥 제 기분 따라 이게 화목 피고 싶을 때 피는 어떤 개념이라서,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좀 여기를 이렇게 관리하게 되면은 아주, 저도 지금 비닐을 지금 사온 게 있는데 이만 얼마짜리 팔 미터에 십 미터 가로 세로가. 근데 이제 이거가 원래 하우스 용도에 맞는 비닐인데, 그 씌우는 거 있잖아요, 여기 하우스를. 크기가 이게 사에 팔, 사 곱하기 팔이니까 팔에 십이면은 여기를 덮고도 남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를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쓰려고 하니, 아, 그 자르는 것도 애매하고 이게 참 고민이 좀 생겼어요. 그래, 비닐로 하나만 더 씌우면은 완벽하게 얘네들이 더 보온이 될 게 확실한데, 그럼 확실하게 더 생존율과 성장률이 확 올라가거든요. 네, 어쨌든 그런 고민이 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저희 농장은 끊임없이 고민, 고민하면서 어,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형식으로 가, 저도 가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딸기나무도 이렇게 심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 경계가 있었는데 제가 이걸 다 뺏어 가지고 저기다 다 안쪽으로 벽돌을 쓰는 바람에 그 난로에 그 시멘트 그 열 차단용으로 이 난로 뒤에 여기 벽돌로 이걸 다 이렇게 써가지고 원래는 틀밭처럼 이렇게 딱 경계를 만들었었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구석구석을 다 특색 있게 각, 각양 각색의 모양으로 재미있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려면은 어쨌든 기존의 배수로와 인도, 그 다음에 밭이 약간 높은 게 물 배수를 위해서는 아주 좋기 때문에, 예, 이렇게 꺼져 있는 어떤 형국에서는 작물도 안 되고, 이게 물이 푹 꺼져 있는 데는 물이 고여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요런 식의 방법으로 제가 물을 고여가지고 좀 재미를 본 게 뭐냐면은 이 블루베리 밭이에요. 이 블루베리 밭은 비가 오면은 여기서 물이 타고 내려와가지고 이 또랑으로 해서 일로 물이 고입니다. 그럼 여기서 고이면은 일 차적으로 또 옆으로 넘어가요. 그럼 또 저쪽으로 이렇게 해서 일로 해서 또 배수를 타고 일로 넘어가. 그럼 여기 물이 차요. 그럼 블루베리들이 물을 많이 좋아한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블루베리는 좀 높여서 올려 심었어요. 이렇게 뚝에다가.
그래서 너무 또 배수가 안 되면 안 되는데 장마철 같이 막 물이 넘칠 때는 이쪽으로 제가 요걸 설치해 가지고 네, 이렇게 물이 빠져나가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으니까 물 줄 필요가 따로 없고 그 블루베리도 아주 많이 자랐어요. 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디어를 막 생각하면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아이디어를 늘 생각하면서 예? 아, 오늘은 어떻게 해가지고 또 바꿔볼까 이런 생각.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농장을 꾸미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사실 이렇게 물이 몰리는 지역이거든요. 여기가. 여기서 물이 또 타고 내려서 일로. 그러다가 제가 여기다 연못을 만든 거예요. 딱 들어가서 봤을 때도 지금 다 무너졌는데 이제 또 시간 지나면 다시 또 저기를 재공사를 해야죠. 뭐 간단한 거니까. 네. 자, 지금 요 통을 가지고 갑자기 든 생각인데 <laughs> 여기 있는 물을 고여있던 거에 빼다가 체리한테 좀 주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체리나무에 흠뻑 주고, 자, 요쪽도 앵두나무에 물 주기. 야, 이게 또 이제 겨울 날씨는 이렇게 안 춥다가도 또 어느새 갑자기 뭐 급변하는 기후가 생기니까 기온차가 이럴 때 이제 넉넉히 있다가 동파되지 않도록 잘 대비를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비가 자주 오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이게 관리하기가 쉬워요. 틀통이 있-, 이렇게 틀이 있으면 물 주기도 쉽고. 네. 자, 그리고 뭐 이제 저희 양식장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민물고기 양식장. 여기도 나중에 뭐 여차하면 다 다시 또 이렇게 흙을 채워가지고 원래 밭으로 쓸 수도 있는 공간인데, 지금 어쨌든 물고기를 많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갯벌이 돼가지고 미꾸라지들이 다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참, 참. <clears throat> 네, 고기들이 죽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있어요, 있기는. 근데 저는 이게 민물고기들이 지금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아, 미꾸라지가 다 잡아먹었나 이 생각도 드네요. 보이긴 하는데 송사리 같은 애들이. 근데 잉어하고 큰 애들이 안 보여. 그게 참 미스테리입니다, 미스테리.
할 수가 없어. 이게 얼마나 고기가 많냐면은 많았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면은 고기가 한 마리도, 얘네 <laughs> 민물고기만 걸린지 몰라. 와, 다 죽었나 진짜? 아니 그렇게 많은 고기가 한꺼번에 다 안. 여기 저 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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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텅구리. 요거 멍텅구리. 여기 보시면은 여기 멍텅구리예요. 멍텅구리. 이거 약간 메기처럼 입이 크고 얘도 좀 상위 포식자죠. 강한 놈만 살았나? 이렇게 피레미 같은 게 버들치가 보이긴 하는데 아 진짜 알 수가 없습니다. 아니 지금 뜰채로 이렇게 대충 여기가 이제 범위가 얼마 안 되니까 훑어도 얼마 이렇게 엄청나게 나와야 되는데 고기들이. 아 일단 포기 포기. 나중에 물 더 빠지면 알겠죠. 자, 오늘은 어 우리 성악가의 텃밭 놀이터 전반적인 틀밭과 또 이렇게 틀통, 그 다음에 상자, 틀 상자에다가 심은 어떤 그 저희 시스템을 소개를 좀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참고하시고 또 이렇게 농사를 질 때 아이디어로, 뭐 아이디어가 뭐 별거 있어요. 그냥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이디어가 딱 생겼을 때 나한테 적용할 수 있는 걸 잘 적용하다 보면은 뭐 재미있는 어떤 그 환경이 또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농사 짓기 재미있는 환경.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오늘 저희 틀밭에 관련된 종류와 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아이디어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나눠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또 비도 오는데 또 커피 한잔 하시면서 또 행복한 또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